안녕하세요, 보돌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호 가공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은 원호 보간의 정의, G02, G03, 원호 가공 프로그램 작성하기, 캔버스 적용하기입니다. 원호 가공 프로그램은 내용이 많다 보니까 두 개의 섹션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원호 가공 프로그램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CNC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는 항상 직선으로만 작성하는 게 아니라 원 또는 호로 만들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원호 보간이란 원호를 생성하기 위해 공구의 이동 경로가 직선이 아닌 원호를 이루며 가공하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원호 보간의 종류는 G02 원호 보간, 시계 방향을 의미합니다. G03 원호 보간, 반시계 방향을 의미합니다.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이라는 것은 오른손 좌표계의 XY 평면, ZX 평면 및 YZ 평면에 의해 Z축이 정방향 또는 부방향인지를 말하며, 머신센터에서는 G17 평면 XY축, G18 평면 ZX축, G19 YZ축이 있으며, 수직 밀링 머신에서는 전업 투입 시 modal 기능에 의해 일반적으로 G17 평면이 선택되어집니다. 그럼 원호 가공에서 반지름 R과 IJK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호를 생성하는 명령어 arc와 원을 생성하는 명령어 사이클이 있습니다. CNC 프로그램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호를 생성하는 반지름 R과 원을 생성하는 IJK가 있으며, 여기서 R은 R 플러스 지름과 R 마이너스 지름으로 나누어집니다. R 플러스 지름과 R 마이너스 지름은 원호 각도에 의해서 구분되며, R 플러스 지름은 0도에서부터 180도까지, R 마이너스 지름은 180도 이상의 원호 가공 시 적용됩니다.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AB를 지나는 반경 30을 만족하는 원호는 그림과 같이 두 개가 발생합니다. 빨간색에 해당하는 R 플러스 원호, 초록색에 해당하는 R 마이너스 원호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R 플러스 R 마이너스 원호라고 하는 부분은 원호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90도를 의미하는 거고, 초록색의 원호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180도 이상이기 때문에 말 마이너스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다른 명령어 R 대신 IJK 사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와 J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의 중심점까지 화살표를 그립니다. 화살 표식은 원호의 중심점으로 가도록 그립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를 X축 성분에 대한 부분과 Y축에 대한 성분으로 분리시킵니다. 분리된 X축의 방향의 값을 I로, 분리된 Y축의 방향의 값을 J로 표기합니다. 방향은 X축 방향인 경우 I 플러스, X축의 마이너스 방향인 경우에는 I 마이너스, Y축의 플러스 방향인 경우는 J 플러스, Y축의 마이너스 경우인 거는 J 마이너스를 표시합니다. 증분지령의 표시법과 동일합니다. 그러면 G02 원호 보간 시계 방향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시계 방향으로 원호 가공할 때 사용하는 G02는 원호 시작점에서 출발하여 원호 끝점까지 위치를 결정합니다. 이러한 G02 가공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이번에는 G02 원호 가공 시계 방향 명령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02 명령은 일반적으로 두 개의 명령 형식으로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R과 IJK 지정법입니다. 첫 번째 지정 형식은 G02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R 플러스와 R 마이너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와 증분으로 표시를 하실 수 있으며 X, Y에 대한 부분은 끝점의 좌표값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원호의 반경값을 표시합니다. 테이블에 대한 이송속도 값을 타진을 합니다. G01 경우와 유사하지만 G01 형식에 원호 반지름 R이 추가된 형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정 방법은 첫 번째, 원호 시작점에서 원호의 끝점이 시계 방향인지 반시계 방향인지를 타진합니다. 근위에서 보면 원호의 방향성이 시계 방향으로 원호가 생성되어 있기 때문에 G02로 표시합니다. 두 번째는 끝점의 좌표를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반경값을 표시합니다. 두 번째 명령 형식은 G02 절대지령, 증분지령을 표시할 수 있고 X, Y에 대한 부분은 끝점의 좌표를 얘기합니다. 이번에는 R- 지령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F는 테이블의 이송 속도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형식과 유사하지만 R- 지름에 마이너스가 추가된 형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R 플러스 형식은 180도 이하까지, R- 형식은 180도 이상 지령에 사용됩니다.
세 번째 형식은 G02의 절대적 증분치는 표시할 수 있으면 X, Y에 대한 끝점의 좌표값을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I에 대한 부분은 원호 시작점에서 원호 중심점까지 X축 방향의 증분치수이며 J는 원호 시작점에서 원호 중심점까지의 Y의 증분치수를 의미합니다. F는 이송속도를 의미합니다. 이제 G02를 이용한 예시 도면과 프로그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02에 해당하는 첫 번째 명령 형식은 외측 가공을 의미합니다. A 시작점을 원호의 시작점이라 하고 B점을 원호의 끝점이라고 하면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의 끝점까지 가공 경로는 원호의 형태를 이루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코드는 원호 보간 시계 방향 G02를 사용하며 좌표값은 원호의 시작점의 좌표값 X15, Y75, 원호의 끝점의 좌표값 X25, Y85, 원호의 반지름은 R10입니다. 또한 이송속도는 F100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원호 반지름 값인 R을 빠뜨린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를 누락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G02, X25, Y85, R10, F100으로 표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명령 형식 두 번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지점을 원호의 시작점이라고 하고 B점을 원호의 끝점이라고 하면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의 끝점까지 가공 경로는 원호의 형태를 이루며 시계 방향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코드는 원호 보간 시계 방향 G02를 사용하며 좌표값은 원호의 시작에 대한 좌표 X15, Y75, 원호의 끝점에 대한 좌표 X25, Y85입니다. 원호의 반지름은 R10짜리 원호의 반지름입니다. 또한 이송속도는 F100을 사용합니다. 이때 원호의 반지름 값인 R을 빠뜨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를 누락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G02, X25, Y85, R-10, F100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원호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180도 이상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R- 로 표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명령 형식 세 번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호의 반지름 R 대신 원호의 시작점 A에서 원호의 중심점 C까지의 증분치수로 표기하실 수 있습니다. A 지점을 원호의 시작점이라 하고 B점을 원호의 끝점이라고 하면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의 끝점까지 가공 경로는 원호의 형태를 이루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따라서 코드는 원호 보간 시계 방향 G02를 사용하며 좌표값은 원호의 끝점의 좌표값을 적어놓은 원호의 반지름 값 R 원호 반지름 대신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 중심점까지의 증분의 치수인 I, J를 사용합니다. I와 J를 산출하기 위해서 원호의 시작점에서 원호의 중심점 C로 화살표를 그리며 화살표는 X축 방향으로만 그려지기 때문에 분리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을 IJ로 나타내면 X축 방향으로 X 플러스 방향으로 반지름 10만큼의 값을 가지므로 I10이고 Y축 방향으로는 분리성분이 나타나지 않으므로 J는 0입니다. G01을 이용하여 원호가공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작성 단계에 따라 Machine Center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보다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작성 단계는 직선 가공 프로그램과 동일합니다. G01을 이용하여 본격적으로 원호가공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도면은 바이스에 고정한 가로 100, 세로 100, 높이 20mm인 소재를 도면과 같이 절삭 가공하는 형상의 예제입니다. 저희는 아크릴 소재를 사용하여 절삭 가공하므로 절삭 가능한 깊이와는 상관없이 공구를 1회 절삭 가공하는 형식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계 절삭 경로를 결정하겠습니다. 절삭 경로를 결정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진입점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직선 가공 프로그램에서는 진입점을 Z10mm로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높다 보니까 저희는 이번 원호 가공 프로그램에서는 높이, 진입점에 대한 높이를 Z3mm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삭 경로에 대한 부분은 가공이 시작되는 1번 지점을 시작을 해서 3, 4, 5, 6, 7, 8, 9, 10번 형태로 경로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공유 경로값 산출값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대한 진입점에 대한 값을 부여를 했고 가공 깊이에 대한 Z-5mm를 부여를 해서 원호 가공 프로그램에 해당하는 5번과 6번에 대한 좌표점을 명시를 했습니다. 3단계에서는 2단계에서 산출한 공유 경로값에 대한 부분에 코드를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절삭이 이루어지는 곳에는 G1, 그 다음에 경보정이 이루어져야 되는 곳에서는 G41, 그 다음에 원호 가공에 해당하는 부분은 G02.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달 기능이기 때문에 다음 블록에 대한 부분의 직선이면 G2를 꼭 명시를 하셔야 됩니다. 4단계에 대한 부분은 시작 부분과 그 다음에 종료 부분을 추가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작성되어 있는 원호 가공 프로그램 활용을 해서 메모장에 복사한 다음에 터보 캔버스의 시뮬레이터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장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우측에 있는 프로그램을 그대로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시작은 영문자 O로 시작을 해서 수치 4자리로서 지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블록에는 취소 코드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블록에서는 원점 복귀에 대한 부분을 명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블록에서는 사용하고자 하는 툴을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1번 공구에 20파이 end mill을 장착하려고 합니다. 그 상태에서 가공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시작 위치로 공구를 이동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G00, G00, G90, G54 좌표계를 기준으로 해서 좌측으로 15mm 떨어지고 아래쪽으로 15mm 떨어져 있는 위치로 이동 지령을 시킬 겁니다. 그 상태에서 안전 높이를 결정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적으로 height preset을 100mm짜리 많이 사용하니까 100mm를 지정하도록 할 겁니다. 스피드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입점에 대한 부분은 가공이 시작되는 위치죠. 그래서 Z3mm를 지정하겠습니다. 도면상의 가공 깊이는 마이너스 5mm, 5mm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5mm를 설정하고 피드 값을 부여할 겁니다. 프로그램을 좀 더 쉽게 작성하기 위해서 저희는 경보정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75라고 입력을 하고 원호 가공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점이 누락되지 않도록 표시를 하고 다음 블록에 그냥 X85만 기록을 하면 modal 기능에 의해서 G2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G2 또는 G3 코드가 나오면 다음 블록의 직선 구간이면 항상 G1이라고 하는 코드를 명시를 하셔야 됩니다. Y15를 기록을 하겠습니다. G1 그럼 필요가 없겠네요. X-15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경보정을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치에 점을 누락하지 않으면 화낙 시스템 같은 경우 1000분의 1 단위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위치가 설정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호에도 주의하셔야 되고 수치에도 점이 누락되는 것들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절삭유를 끄고 그 다음에 길이 보정에 대한 부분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복귀가 이루어진 다음에 주축을 정지를 하고 그 다음에 탈착할 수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해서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눌러서 전체 복사한 다음에 캔버스 프로그램을 스타트해서 컨트롤 V를 해서 복사인데 붙여넣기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설정에 메인 설정으로 가서 공작물 설정에 대한 부분을 지정하겠습니다. 저희는 소재에 대한 부분을 100에 100에 높이 20mm를 설정하고 1번 툴에 10파이가 아닌 20파이 공구를 체결하고 파라미터 설정으로 가서 radius를 체크를 하고 D 값을 공구의 반경 값에 해당하는 10mm를 부여할 겁니다. 원점 설정 모드로 가서 프로그램의 원점과 동일한 위치에 대한 부분을 지정할 겁니다. 그래서 수동 모드로 설정하고 공작물 좌표계를 지정한 다음에 등록을 넣어서 G54 좌표계에 등록 지정을 했습니다. 다시 원점 복귀를 지정하고 자동 모드를 놓은 상태에서 기계는 저희가 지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도움말 아래에 있는 기계를 해제를 하고 공구 경로를 활성화시켜서 실제 공구 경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Override를 활용을 해서 조금 피드 값을 줄이시고 사이클 스타트를 눌러서 프로그램이 이상 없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실가공 모드에 놓으신 상태에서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면 프로그램에 의해서 절삭 가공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형태의 모양물이 만들어졌으면 우측 마우스의 상면 보기를 지정하고 적당한 위치로 지정하신 상태에서 정밀도를 100으로 설정하시면 저희가 지정한 프로그램에 의해서 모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G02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